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 직거래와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평형인 30평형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은 23년 2월 기준 이전 한 달간 인천 서구 청라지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 10위는 청라지구 17단지 웰카운티 34평입니다. 2010년 준공한 692세대로 최고가 6억 6천만원에서 2억 4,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1,500만원입니다. 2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된 매매 물건 중 최저가는 4억 3천만원입니다. 9위는 청라골드클래스 커넬웨이입니다. 2016년 준공한 269세대로 32평이 최고가 8억 3천만원에서 2억 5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8천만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7천만원입니다. 8위는 청라지구 17단지 웰카운티 33평입니다. 2010년 준공한 692세대로 최고가 7억 500만원에서 2억 6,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4천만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3천만원입니다. 7위는 청라호반베르디움 A 14블럭입니다. 2011년 준공한 745세대로 33평이 최고가 8억 원에서 3억 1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9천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8천만원입니다. 6위는 청라 센트럴 에일린의뜰입니다. 2018년 준공한 1163세대로 35평이 최고가 9억 3천만원에서 3억 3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6억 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4천만원입니다. 5위는 청라국제도시 대광로제비앙입니다. 2018년 준공한 674세대로 32평이 최고가 8억 4,700만원에서 3억 3,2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1,500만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4천만원입니다. 4위는 호반베르디움 A 20블럭입니다. 2011년 준공한 620세대로 34평이 최고가 8억 2천만원에서 3억 3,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8,500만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9,500만원입니다. 3위는 호반베르디움 29블럭입니다. 2012년 준공한 2134세대 대단지로 33평이 최고가 8억 9,500만원에서 3억 6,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3천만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6천만원입니다. 2위는 청라제일풍경채 에듀앤파크 2차입니다. 2017년 준공한 1581세대 대단지입니다. 34평이 최고가 9억 4천만원에서 3억 9천만원 하락한 5억 5천만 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5천만 원입니다. 1위는 청라 한양수자인 레이크 블루입니다. 2019년 준공한 1534세대 대단지로 34평이 최고가 12억 9,500만원에서 6억 6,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6억 3천만원입니다. 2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 물건 중 최저가 역시 6억 3천만원입니다.